여러분, 오늘, 오늘은 제가 만들고 있는 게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만드는 게임의 이름은 쌉사라다스입니다. 네, 좀 징그럽게 생겼죠, 얜? 얘는 원래는 크로잉 미트였지만 좀 바꿨어요. 근다스로요. 쌉다스가 기본 캐죠. 화면에 나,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기는데 얘는 근다스라고 해서 약간 온몸이 근육질인 캐릭터입니다. 좀 특이하죠. 그래서 몸이 무겁기 때문에 기어다닙니다. 약간 아기 거인, 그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아기 거인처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몸이 무거워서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진격의 거인을 봐, 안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 근다스 지금 이건 뭘로 만들었냐면 라텍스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인형을 만들고 근육질 표현을 하고 싶고 피, 피부 표현을 하고 싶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라텍스를 덮었습니다. 한 마흔 몇 겹이었지? 마흔다섯 겹 정도 하면 이 정도 이렇게 돼요. 아니면 철사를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철사로 라텍스를 자꾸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하면서 이제 철사를 모양 잡은 뒤에 하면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따로따로 파츠를 나눠서 이렇게 감싸면서 이렇게 막 약간 애니마트로닉스 만든 것처럼 만들어도 되고요. 일단은 저는 이 쌉사라다스 모티브가 뭐냐, 베어 알파입니다. 네, 기본캐 베어에서 모티브를 많이 따와서 제가 좀 약간 존경하는 사람 중 한 명이 그 키다만이긴 해요. 그렇게 막 엄청 좋은 생각을 해낸 그 대단해서, 물론 저도 음, 미트맨, 아빠 이렇게 뭐 많은 그 라텍스 인형을 만들어서 논, 놀곤 하는데 그 사람은 아예 자기 자신의 인형을 로 그, 네, 인형으로 공포 게임을 만들었던 게 너무 신기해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혹시 저랑 같이 그 베어 비슷한 이 게임을 만들고 싶으신 분은 네, 연락주세요. 공동개발자로 할게요. 그 로블록스 스튜디오에서 만나면 됩니다. 같이 개발해봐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은 사 분 정도 될 건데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왜 얘를 얘만 계속 보여주냐? 지금 쌉사라다스가 창고에 있어요. 쌉, 쌉다스 창고 안에 있어요. 모든 쌉사라다스들이. 그래서 지금 네, 꺼내올 수가 없어요. 곧 학원 가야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새로운 캐릭터를 생각하다가 만든 게 근다스입니다. 지금 빵꾸빵꾸가 막 살짝 한 두 개 정도 뚫려 있는데, 빵꾸가 두 개 정도 뚫려 있는데 이건 나중에 코팅을 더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기포가 있는 흔적을 없앨, 없애기 위해 계속 코팅해줘야 됩니다. 아니면 불로 지져서 코팅해도 돼요. 그 코팅할 때 불로 지지면 살짝 그 저기 돼요. 근데 탈 수가 있다는 점. 그럼 안녕.